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고남석 구청장입니다.
원덕희입니다.
네, 선생님께서 장난감 병원 자원봉사자로 활동을 쭉 해오셨다고 했는데 이게 굉장히 좀 낯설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이 장난감 병원은 뭘 하는 병원입니까?
그러니까 주로 고장난 장난감 갖다가 이제 수리해줘서 다시 보내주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고장난 장난감을 수리해서 다시 돌려주는 것.
수리해서, 예. 다시, 예, 예. 전국에서 택배로 받고 있는데, 전국에서, 제주도 뭐 경상 전라 다 오는데, 예, 전국에서 오는데 이제 하루에 보통 그 택배 수가 한 20개 이상 정도 옵니다.
전국에서 택배를 받아요? 아, 그렇게 다른 데서도 와요.
그러면, 예, 그러면
20개 정도? 그러면 그 사무실은 어디 있으세요?
그 어디야, 시민회관 지하도 상가에서 이제 거기, 예.
아, 시민의 지하도 상가에. 그럼 그 몇 년이나 됐습니까?
저희 거기 온 지는 한 2년 넘었고요.
아, 2년?
전체 그 경력은 한 7년 정도 돼갑니다.
아, 7년. 그러면 이게 어떻게 그 처음에 어디 다른 데서 하는 거를 보시고 시작을 하시게 된 건가요?
장난감 무슨.
아니면 그냥 그 생각을 처음 하신 건가요?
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그 초기 임원은 아니고 초기에 이제 인하공전 인하대 교수 4명이서 퇴직하고서 이제 생각해가지고, 예, 인하공전, 예, 교수 4명이서 생각해서 이제 우리 해보자 갖고 이제 취지를 했던 거죠.
네. 아, 인하대 교수 네 분이 인하공전. 오. 인천에서 이게 최초로 시작된 거네요?
예, 인천에서. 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처음이었겠네요.
처음이죠, 우리나라에서.
세계에서도 처음 아닌가요, 혹시?
<laughs> 그건 모르겠고.
아, 예.
<laughs> 그래서
이야, 그리고 그 아이디어가 굉장히 아주 진짜 좋으셨던 것 같은데, 그럼 선생님은 그런 초기 멤버 네 분이 진행하고 있던 거를 어떻게 알게 돼서 들어갔어요?
저는 이제 거기 또 저희가 공고에서 그 교직을 오래 했습니다. 36년 동안 이제, 예, 부천 공고, 뭐 김포 공고, 안산 이런 데서 이제 공고에 선생을 있다가, 예, 퇴직하고서 이제 같이 하시던 분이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소개해 주셔가지고
아, 공고에서? 아, 교직 활동을 쭉 하셨군요. 예. 아, 그럼 지금 이렇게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아이템도 좋고 또 아주 진짜 의미 있는 사업이라 보는데 지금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시는, 이것도 자원봉사라는 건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, 그죠?
6명이 지금 있습니다.
아, 6명.
예.
그럼 6명이 그러면 전부 다 이렇게 어떻게 뭐 이렇게 좀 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인가요?
대부분 이제 대학에서 뭐 기계라든가 전기, 전자 뭐 이런 걸 사먹고 그다음에 이제
아. 그러면 그 저같이 저 인문학 전공한 사람들은 안 되겠다.
관계없어요. 그러면 와서 조금 수리하시면 다 하시니까.
아, 그래요?
예, 예.
그래서 이제 좀 만져본 분들이 시작했구나.
근데 이제 주로 이제 제일 많이 고장난 것이 건전지 부분.
건전지.
예. 그다음에 이제 뭐 스피커라든가 또는 스위치라든가.
스피커. 의외로 간단한 건데 대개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고장났다 이렇게 하고 버려버리거나 그러는데 그래도 그걸 다시 살려다가 고쳐놓으면 또 새거나 마찬가지니까.
예, 예. 그런 게 많아요. 예, 예. 예. 예, 예.
아, 그래요. 이런 거 하면서 뭐 이렇게 또 아이들한테 고맙다는 뭐 편지나 아니면 또 그런 이야기들 에피소드가 좀 없었어요?
쪽지 많이 봤어요. 받고 이제 인터넷을 많이 오는데 올 때 그럴 때 보면 굉장히 흐뭇하죠, 봤을 때.
아, 인터넷으로 자기 얘기는
예, 그 애기 엄마들이 하고 애기들은 이제 이렇게 한 번 고쳐간 애들은 쪽지 뭐 4살 몇 한 뭐 한 4살 5살 내가 이렇게 편지 써가지고 뭐 할아버지 고마워요 하고 이렇게 막 그림 그려서 볼 때 그런 거 봤을 때 너무 흐뭇하면서 야 그래도 괜찮구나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 아, 그래요. 아, <laughs> 그러면 그 저게 이제 그 은퇴하시고 뭐 할까 이렇게 고민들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보람을 준다라는 거를 계속 이어간다는 게 선생님으로서 굉장히 좀 의미가 깊으셨겠습니다.
예, 좀 괜찮죠.
<laughs> 예.
그래서
그러면 저는 이런 거는 좀 더 확산시킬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하는데 자체의 그런 거를 또 수리하고 하려면 그 뭐 이렇게 뭐 자원봉사 이제 노력봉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그런 재료나 이런 것들에서 또 공간 그런 공간을 유지하는데 그래도 돈이 좀 들어가지 않을까요?
그렇죠. 그래도 어떤 초창기에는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약간 후원금 어떤 사람들이 뭐 5,000원, 1,000원 이렇게 해준 게 있고, 그다음에 그 전에 아마 제일 큰 게 SBS에서 이제 TV 한번 나왔었습니다.
음. 아,
갖고 하는 거 다 보고서 고생한다고 이제 점심값을 해줬어요.
아,
그러니까 뭐 얼마 정도 해갖고 1년치 점심 같은 거.
음,
그러니까 우리 점심은 거기서 이제 준 걸 무료로 그러니까 먹는 거지.
음,
한 제일 싼 거, 뭐 5,000원 이렇게.
아. 그러면 거기 지금 쓰고 있는 그 지하상가의 사무실 공간은 누가 내주는 거예요?
시설관리공단에서 이제 무료로 이렇게 고생한다고, 예, 무료로 해주고, 예, 예, 그러면서, 예, 그다음에 이제 전기세 같은 거 이런 거 뭐, 그다음에 뭐 전화요금 이런 거 해주고, 저희는 가서 이제 무료로 가서 봉사하고 저거만 하는 거예요.
아, 시설관리공단에서, 인천시 시설관리공단에서 무료로. 음. 어떻게 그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들끼리는 요 일 말고는 또 다른 게 하시는 게 없나요?
대부분들은 이제 은퇴 그 공무원들 그 뭐야 교수 그만둔 사람들이니까 연금 얼마씩 나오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생활하고 그냥 와서 봉사하면서 저거 하는 다 그런 사람들.
음, 음. 네, 일단은 좀 경제적으로 좀 그 나름대로 안정돼 있기 때문에 그 자원봉사하는 데 있어서의 그 구애나 이런 것들을 좀 덜 받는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네요.
그렇죠. 예, 그래서 저희가 60세 이상으로 정한 이유도 지금 다 은퇴한 다음에 이제 와서 뭐 연금 받든가 어떻게 해갖고서 별로 부담 없이 무슨 가지고 할 수 있게 이런 이제 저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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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하시면서 혹시 뭐 애로사항이나 좀 이렇게 좀 불편한 사항이 혹시 없으셨나요? 이렇게 하시면서?
이제 거기 한 6년 전, 7년 전 사람들은 이제 그런 느낌. 저는 제일 막내입니다. 저희가 67세인데 우리나라 나이로 만 65세.
음,
근데 이제 제일 어리니까는 제일 힘든 거 택배 오면 택배 같은 거 다 포장하고 뜯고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예, 맞아.
음, 완전 노가다시네.
그래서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예.
아, 처음에는.
지금 한참 천천히 이제 이력이 나가지고 택배 같은 건 잘 싸고 하니까 택배에서 취직하러 막 농담도 하고 그러는데.
예.
<laughs>
<laughs> 예. 혹시 그 손주들 있으세요?
근데 저 손주 하나 있습니다. 예.
손주 하나 있어요?
예.
그럼 어떻게 손주 장난감은 잘 고쳐주셨어요?
이제 어려운 거에서 손주 생각해가지고 저희 손주가 할아버지가 뭐 차 같은 걸 고쳐주면 너 좋아가지고 막 할아버지 짱이야 짱 막 그러는데 4살인데 <laughs> 그런 그 생각해갖고서 우리 손주 생각해서 될 수 있으면 이제 고치려고 애쓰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
음. 음. 아, 아, 이제 그렇구나.
그러니까 생각이 좀
그러니까 이제 이게 손주 장난감 고장난 거 이렇게 고쳐주면 손주가 좋아하는 거 모습 보니까 아, 그럼 다른 아이들도 자기 고장난 장난감, 그것도 이제 자기 손때가 묻었던 장난감을 고쳐주면 굉장히 기뻐하겠다.
좋아하는 거, 그 모습이 너무 좋아서 이제 예, 예.
그래서 내가 보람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도 그게 손주가 준 또 영향이 있네요.
예, 예. 그럴 때 많이 보람을 느낍니다. <laughs> 예.
예, 아이, 그렇군요. 그 세상이 또 그렇게 다 연결되네요. 그러니까 역시 가족에게 기쁨을 준 경험들이 또 이렇게 사회적 어떤 봉사나 이런 것들로 연결되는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자원봉사 활동의 시간과 또 정성과 이런 걸 투입하는데 좀 주저하시거나 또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참여 못 하시고 계신 또 많은 시니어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드는데, 이분들에게 자원봉사를 시작할 때 어떤 마음가짐이나 어떤 좀 쉽게 이렇게 시작할 수 있는 비법 같은 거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죠.
그러니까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자기 손자 같은 거 손주 옛날 애들이 그 좋아하는 모습 떠오르면서 하게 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이 장난감 대부분 중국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산은 거진 없고요.
음, 음. 아,
다 갖고 이제 부품이 좀 코스트를 낮게 한다고 해갖고서 안 좋은 걸 쓰니까 이제 그런 건 좀 저거 하더라고요.
그렇게 해서 값싼 제품에 노출돼서 우리 아이들이 이게 좀 위험하거나 다칠 수도 있고, 또 수명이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닳아서 애들에게 또 사주기도 좀 애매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수선해서 주면 또 아이들 입장에서 또 길게 사용할 수 좋고 또 그런 자원 재활용에서도 의미가 있군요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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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원 재활용도 하고. 예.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어쨌든 자원봉사는 자신의 가족에게 준 기쁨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, 그렇게 출발했으면 좋겠다.
예, 예. 예, 예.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하여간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참 좋고요. 또 주변에 그런 건강하시고 또 기쁨을 나눠주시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연수구 이웃에게도 많이 퍼질 수 있도록 또 함께 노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.
기니스 화이팅!